여러분은 좋아하는 일로 직장에서 일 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런 이들을 도와 그런 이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얻고 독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영광의 자기개발연구소 회장 장영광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께 아, 왜 많은 이들이 책을 읽거나 세미나를 수십 번 들어도 변하지 않는가에 대한 정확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지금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책을 찾아서 읽고 세미나를 시간 내어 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 여러분의 현실이 변하지 않는 것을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여러분의 현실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도 바뀌지 않을까요? 아, 저는 그것을 세 가지로 나뉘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여러분이 책을 읽거나 세미나를 수십 번 들으면 다음과 같은 상태가 옵니다. 아, 바로 여러분의 뇌가 혼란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아, 많은 이들이 아, 현실에서 만족스럽지가 않기 때문에 책을 통해서 또는 내가 가야 될 길을 먼저 갔던 사람들의 방법 또는 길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찾고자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책을 통해서 또는 세미나를 통해서 새로운 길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은 머리가 혼란스러워집니다. 아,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 내가 살고 있던 삶과 완전히 다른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누구나 다 겪는 순서입니다. 아, 이렇게 새로운 것을 들으면서 혼란스러워지고 그 다음에는 바로 다음과 같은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여러분의 사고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깨지거나 놀라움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뇌, 아, 여러분의 기존에 갖고 있던 새로운 것에 대한 비판적 사고가 이미 그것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 이미 그것을 진행해서 책까지 써낸 사람, 내용을 보면은 여러분의 비판적 사고가 무너지거나 또는 거기에 대해서 놀라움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와, 어떻게 저 사람은 저거를 했지? 나는 못하는데, 나는 못했는데 저 사람은 대체 어떻게 한 거지? 정말 부럽다. 그리고 정말 놀랍다. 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과정까지는 여러분이 책을 많이 읽거나 세미나를 수십 번 들으면은 반드시 겪게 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이들이 책도 읽지 않고 세미나도 듣지 않습니다. 또한 자기가 가고자 하는 길을 먼저 갔던 사람들도 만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책을 읽고 세미나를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사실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아, 마지막 세 번째, 몸으로 다시 한번 느껴야 되는 이 과정을 대부분 하지 않기 때문에 아, 여러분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 예를 들면 여러분이 아, 새로운 사실을 깨닫습니다. 새로운 사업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또는 온라인 플랫폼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아, 어떻게 한국은 아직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미국은 이렇게 새로운 것이 있지? 라고 하면서 혼란스러워집니다. 와, 어떻게 이런 사람들은 이런 제품으로 이런 아이템으로 사업을 하지? 라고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 그런 온라인 플랫폼에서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사고가 깨지거나 놀라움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지만 이 두 부분은 겨우 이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방법을 알려줘도, 아무리 빠르게 가는 길을 알아도 내가 스스로 몸으로 다시 한번 느끼지 않는다면은 이 두 가지는 차라리 안 듣는 것이 낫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 힘들어하는 것이 바로 내가 알고 있지만 내가 행동하지 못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아, 그럴 거면은 차라리 모르는 편이 낫습니다. 아, 새로운 것을 괜히 많이 아는 게 내가 실천하지 않는 유형의 사람이라면은 아, 차라리 모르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 여러분 몸으로 반드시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은, 여러분의 새로운 사업을 어떤 것을 느꼈다면은 그것을 몸으로 느껴보십시오. 이 시간을, <clears throat> 이 시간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잡아놓으십시오. 그럴 때 비로소 여러분의 새로운 사고, 여러분의 책, 여러분이 읽는 책, 여러분이 듣는 세미나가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아, 제가 만난 정말 많은 분들도 아, 이미 성공한 분들, 그리고 성공의 끝에 가 있는 많은 분들이 전부 다 이 삼 번을 무의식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실제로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제 오디언을 들으면서 또는 일 인 기업 억만장자 아, 오디언, 제 책을 읽으면서 아, 내가 책을 써야겠다, 책을 쓰는 게 이렇게 좋구나라는 것을 들으면서 혼란스러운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아, 그동안 책을 읽기만 했는데 책을 써라고 사고가 깨지거나 놀라움을 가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대체 몇 명이나 책을 쓰고 있을까요? 그리고 몇 명이나 끝까지 책을 쓰게 될까요? 제가 아무리 책이 좋다고 해도 여러분 스스로 느끼지 못한다면은 아, 그것은 결국 여러분 것이 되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부터 당장 책을 읽거나 세미나를 들었을 때 아, 일 번, 이 번은 아, 현장에서 바로 만족을 하시고 반드시 집으로 돌아오는 그 길부터 몸으로 체득을 직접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더 많은 오디오를 듣고 싶거나 또는 더 많은 조언을 얻고 싶다면 장영광의 자기개발연구소에 들어오셔서 아, 여러분의 깨달음을 더 넓혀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